안녕. 안녕, 보니. 반가워, 보니야. <laughs> 백곰이네, 백곰. 우리 보니. 마사지? <laughs> 마사지 해줘요? 코로나 이후로 오랜만에 오셨나봐요. 배가 아주 그냥 빵빵해지셨어요. 오늘 아침에 뭐 드셨길래 이렇게 배가 빵빵해요? 마사지 해드릴게요. 아이, 좋아라. 아이, 좋아라. 마사지. 많이 지치고 힘드시죠? 집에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으셔서. 자, 몸 풀고 가세요. 이거 먹으면서 네, 좀 즐기세요. 아이고, 마사지 받으면서 껌도 잘 씹어 먹네요. 보통 이런 강아지가 없다던데. 아, 이렇게 좀 멀리 해달라고요? 아, 네. 네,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마사지. 다리가 굉장히 근육보다는 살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아이고, 그럼 어때요? 이쁘기만 하면 됐죠. 건강만 하세요. 편안하세요? 아, 마음에 드신다고요? 다행이에요. 자, 다 됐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일어나세요. 네, 다 됐어요. 이제 가세요. 이제 됐어요. 끝났어요, 오늘. 오늘은 영업 끝났어요. 가셔가지고 편한 데서 주무시면 됩니다. 자, 안녕히 가세요. 저기 돈 내셔야죠, 돈. 저기 돈 주세요, 돈. 고객님, 고객님, 오늘 한 거 105,000원이에요.
105,000원이에요.
그 105,000원 주고 가신 고객님 제 말 듣고 계세요. 고객님! 고객님! 아, 나 정말. 자, 보니 앉아. 그렇지. 앉아. 엎드려. 그렇지. 어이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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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빵! 빵!